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주일이고요. 주일을 준비하면서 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게 하시고 승리와 축복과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11월 26일입니다. 시편 34편 1절에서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를 건지시는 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벌써 한 주일이 흘렀죠. 내일은 주일이고요. 자, 오늘도 여전히 새벽 또 아침 그리고 하루의 양식 귀한 하나님 말씀으로 문을 열어갑니다. 오늘은 곤고한 사람이 만나는 선하신 하나님. 예, 곤고하다는 것은 그 환경이 힘들어 마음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곤고함, 그렇게 말하죠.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 지은 시, 이런 주제가 소재가 붙는데 다윗이에요. 사무엘상 21장 10절로 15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 아비멜렉이라는 말은 블레셋 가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가드라는 지역의 왕인데 아기스라고도 하고 아비멜렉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다윗은 훗날 이 블레셋과 전쟁을 많이 하죠. 자, 그 사울 임금이 다윗을 핍박할 때 다윗에 쫓겨다녀요. 마치 무장공비가 남한에 넘어왔다고 가정한다면 우리나라 군대가 그 무장공비 잡으려고 쫓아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으로 도망가고 저쪽으로 도망가는, 쫓는 자와 쫓기는 자 사이에 지금 다윗은 고통을 당하는 거라. 다윗은 하나님 사람이고 사울은 하나님 버린 사람이에요. 그 사울이 자기의 왕좌가 위태함을 느끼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녀. 전국에 다윗이 나타나면 고발을 하라고 방을 붙였어요. 오늘로 말하면 공고문 혹은 담화문 같은 걸 붙였어. 그러니까 어딜 가도 백성들이 다윗이 나타나면 왕에게 고발을 해야 돼. 고발을 하지 않으면 그 고발하지 않은 사람을 죽여. 그러니까 무섭죠. 다윗 숨을 데가 없는 거라. 그래서 어디로 숨었느냐? 이방 나라. 당시 블레셋은 이방 나라입니다. 근데 이방 나라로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갔어요. 그 왕궁까지 도망을 갔는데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아기스 왕이었는데 다윗이 거기로 숨었는데 그 신하들과 사람들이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그 블레셋의 그 골리앗을 죽인 사람인 걸 알아봤어요. 그러면서 저자가 우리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란 자라고 막 그 사람이라고 막 왕에게 그러니까 큰일 났어요. 쫓기면 죽죠. 그러니까 이제 미친 짓을 해요. 다윗이 갑자기 정신 이상에 걸린 것처럼 침을 개개하게 흘리고 눈을 이렇게 뜨고 그리고 말을 어눌하게 하고 행동이 미친 사람처럼 막 그렇게 행동하니까 그 아기스가 이게 무슨 얘가 다윗이냐고, 이렇게 다윗은 똑똑하고 젊고 힘이 있는 자인데 미치광이라고 쫓아냈어. 그래서 간신히 살아났습니다. 간신히 살아났어요. 오늘 같으면 안 통하지요. 텔레비전이나 또 뭐 유튜브나 혹은 이 사진술이 발달해서 딱 찍어가지고 하면 단번에 알죠. 근데 그 당시 옛날이니까 3000년 전. 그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다윗이라 그래도 미친 채 하니까 모르고 있는데 쫓아. 근데 다윗은 살아나. 그런데 그때 거기서 간이 콩알만해요. 간이 떨어진 줄 알았죠. 근데 그렇게 해서 자기가 살게 하시니 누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겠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라. 오늘 하나님의 찬양할 주제는 많이 있죠. 자연을 주신 것 찬양하고, 구원을 주신 것 찬양하고, 먹고 사는 것 찬양하고, 가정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건강하게 사는 것 감사하고, 옛날에 비하면 잘 사는 것도 감사하고, 안 믿는 사람이 모르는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는 거 감사하고 찬양해야 돼요. 마음껏, 마음껏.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도다. 예, 다윗이 블레셋 아기스로부터 살아난 거 간증할 때 그걸 다윗은 자랑하는 거라. 그러니까 그 다윗처럼 곤고함에 처한 자들이 아, 나도 구원하겠네, 나도 구원하겠네 하면서 기뻐하는 것이죠. 맞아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혹은 간증을 듣고 이 다윗과 같이 곤고한 중에 구원받은 이 사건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나도 구원하겠구나. 기쁘죠. 나도 기도해야 되겠네. 나도 하나님 의지해야 되겠네. 나도 다윗처럼 하나님 열심히 믿어야 되겠네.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 얘기하는 거야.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광대하심, 크고 위대하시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심. 다윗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맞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분을 찬양해야 돼요. 그분을 도우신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죠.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맞아요. 다윗은 그 어려움 중에 하나님, 여기 나 블레셋 여기서 죽게 생겼어요. 내가 골리앗 죽였는데 저들이 나를 알아봅니다. 나 여기 이제 내 신분 드러나면 죽습니다. 하나님 의지했더니 하나님 구원하셨어요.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어떤 어려움에 처해도 이 다윗처럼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 우리를 살려주셔. 우리를 도우셔. 성도 여러분, 구하세요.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주를 앙모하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올라간 같이 올라가게 하시고, 곤고할지라도 피곤할지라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 여호와를 앙망하세요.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6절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 4절과 6절은 마치 후렴구처럼 반복되는 구절입니다. 7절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건지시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 천사를 보내시죠. 그래서 이 다윗이 블레셋 그 아기스로부터 도망쳐 나와 산 것은 천사가 도왔다고 그렇게 믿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은 오늘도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곤고한 중에 건져주시는 분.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를 경외해라. 다윗이 이 블레셋 아기스로부터 구원받은 것은 그는 평소부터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그는 저 이새의 아들, 양을 치고 있었어. 베들레헴에서. 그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그 집에 8 아들이 있는데 장남부터 7번째까지 하나님은 기름 붓지 않고 여덟 번째 어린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왜 그럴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다른 사람보다 달랐어. 그래서 사도행전 10장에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여호와의 마음에 합했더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은 눈여겨보시고 그런 자를 골라서 축복하시고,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예배를 잘 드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여호와를 찬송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늘 기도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선하게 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양심을 쫓아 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씀을 따라 살아요. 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줄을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 젊은 사자야 뭐 사냥 잘하니까 왜 모자라, 왜 먹을 게 없겠어요. 그런데 그 사자도 잡아먹을 사냥 할 짐승이 없어. 못 잡아먹는, 굶는 거지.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굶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고. 이게 오늘 내용의 전부예요. 곤고한 사람이 만나는 선하신 하나님. 이 곤고할수록 더 만나셔야 돼요. 코로나19는 우리를 곤고하게 해요. 요즘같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는 더욱 우리가 곤고해요. 이럴지라도 더 열심히 찾으셔야 돼요. 더 열심히 기도하셔야 돼요. 더 열심히 부르짖으셔야 돼요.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주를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구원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곤고한 사람이 만나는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오로지 여호와 한 분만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